오늘은 스가랴서를 봅니다. 스가랴 1장 1절로 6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1장 1절로 6절. 다리오 왕, 찾으셨지요? 스가랴 시작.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다 하였느니라. 아멘. 스가랴서와 학개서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 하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유다 산천을, 정신적인 종교적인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면서 눈물로 살았습니다. 시편 137편에 보면 그들이 얼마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을 그리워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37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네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고레스가 바사의 왕이 된 후에 꿈이 이루어져서 원하고 원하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루살렘으로 딱 돌아왔는데 그렇게 생각한 것만큼 기쁘고 즐거운가? 그렇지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에만 돌아가면 행복하게 살 거야, 그렇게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후에 흑인 노예들의 경우와 다를 바가 없었다 그럽니다. 예루살렘에서 그들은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학개서 1장 6절에 보니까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만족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 공사를 방해하는 위협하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가서 지내는 동안 예루살렘과 주변을 차지하고 있던 많은 사람들은 성전 공사도 방해했고 늘 괴롭혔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에만 들어가면 행복할 것인가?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 주신 말씀인데 스가랴를 통해서 이 말씀이 임한 것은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 즉 주전 520년서부터 10월, 11월 그 사이에 주신 말씀인데 학개 선지자에게 이보다 더 두 달 전에 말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달 간격으로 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정도로 뭔가 반드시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반드시 예루살렘이 행복의 보증수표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간다 그래서 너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원래 그들의 부모님의 땅이었는데 그들의 조상들은 예루살렘에서 행복하고 번성하기는커녕 유다라는 나라조차 보존하지 못하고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도 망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루살렘이 결코 행복을 가져온다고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럼 어떠냐? 여러분들, 이것이 이루어지면 행복할 것이다. 이루어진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것이 이루어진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10억 모으기로 한 주제들이 출판되었다 그럽니다. 10억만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근데 실제로 10억을 준다 그래가지고 진짜 행복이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요. 우리 다 이제 시집 갔잖아요. 장가가고 저 남자만 만나면 행복할 것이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풀고 나가야 할 문제가 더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진정한 축복을 가져다 주는가. 여러분들 이런 걸 보세요. 우리나라만 해도 재벌 총수가 옛날에 자살을 했습니다. 자녀들이 자결을 합니다. 대통령이 됐는데 좋다고 그랬는데 나중에 끝날 땐 교도소에 가 있습니다. 이게요, 별로 그렇게 원하는 데 이루었다고 행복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지금도 이제 대통령이 된다고 사람들이 막 기를 쓰고 나 좀 뽑아달라고 그렇게 하지만 저들의 끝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는 게 있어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랬어요. 주요 하나님 말씀이 뭐냐면 내게로 돌아오라. 예루살렘에 들어간다 그래서 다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내게로 돌아오라. 제가 오늘 찬송을 내 영혼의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그 찬송을 했어요. 근데 뭐냐면 천국은 마음에 있는 거예요. 행복도 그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죠. 부자가 되면 행복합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가난하다고 불행합니까? 또 꼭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임재하고 계시는가, 마음이 하나님의 품에 있는가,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멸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불행은 이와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명예로 말한다면 노벨상의 명예를 능가할 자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노벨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노벨상 하나 받으려고 애를 씁니다. 1961년에 한 노벨상 수상자가 자살했습니다. 1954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유명한 소설가 어네스트 헤밍웨이입니다. 그는 유서에 이렇게 썼답니다. 나는 전류가 그치고 필라멘트가 끊어진 전구처럼 고독하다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느냐? 원래 독실한 신앙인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조부는 세계적인 부흥사였고 무디 선생과 아주 가까웠고 그의 아버지는 의료 선교사의 꿈을 평생 버리지 못했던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헤밍웨이도 주일학교 학생 때 성가대로 찬양을 부르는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신앙에서 이탈하기 시작했을 때에 그의 삶이 점점 망가졌다고 합니다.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 되었고 결국 자살로 인생을 마무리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또 한 분의 노벨 수상자가 있는데 누구냐면 1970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고 2008년에 세상을 떠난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입니다. 그는 스탈린 치하에서 철저한 공산주의자로 살았습니다. 공산주의는 그에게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 공산주의가요, 한번 매료되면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혁명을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일어난 러시아, 소련, 중국, 캄보디아 다 살상이 반드시 일어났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죠. 6.25 전쟁 일으켰죠. 그러니까 이 공산주의가 이론으로 보면 환상이에요. 다 행복하게 살고 균형적으로 살고 내 건 내 것이라고 하지 않니 건 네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함께 일하면서 함께 공유하면서 행복하게 산다. 그런데 공산주의가 행복하게 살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믿었고 공산주의를 위해서 전쟁에 나가 싸우기까지 했답니다. 그러나 그는 수용소에서 고통을 받으면서 공산주의라는 예루살렘이 결코 행복을 가져갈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귀환을 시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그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고백했습니다. 나는 마르크스주의자요 레닌주의자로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수용소에서의 신념은 견고한 토대를 잃었고 논쟁을 견디어낼 만한 힘을 잃어갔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품에 안겼고 안식을 누렸습니다. 1983년 소련에서 종교를 부활시킨 개척자로 인정이 되어서 그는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템플턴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의 템플턴상은 한경직 목사님이 한번 받았습니다. 그는 템플턴상 수상연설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민족 6천만을 삼켜버렸던 파괴적인 혁명의 주 원인을 가능한 대로 간략하게 설명해달라고 요청한다면 이 말을 반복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설명은 없을 것이다. 인간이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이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헤밍웨이는 하나님을 떠남으로 불행해졌고 자살했습니다. 반면 솔제니친은 하나님의 품으로 귀환함으로 평안을 맛보았습니다. 두 사람이 대조적이에요. 이게 참 믿음은 어떻게 이렇게 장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잘 자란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신앙을 잃어버리고 자결할 수도 있는 것이고, 비록 공산주의자처럼 그렇게 막 행동을 하다가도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구원을 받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것인가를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평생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교회는 어머니의 품과 같다 그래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어머니의 품에서 젖을 빨고 사랑을 받고 힘을 얻어서 이렇게 자라는 것처럼 교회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어머니의 품과 같아서 생명의 젖줄을 빨아먹고 그리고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아서 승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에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루살렘에만 돌아가면 행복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거기는 그 나름대로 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엔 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게 중요하다. 오늘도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교회는 조금 더 좋은 환경 속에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교회를 사택에 들려서 이렇게 나왔는데 누가 오카리나를 교회에서 불고 있어요. 아주 은혜가 되더라고요. 딱 성전에 가보니까 이수환 장로님이 오카리나를 딱 불고 있어요. 아유, 은혜가 돼요. 그래서 그것도 거기서 듣는 게 또 희한하더라고요. 6층까지 다 울려요. 3층에서 막 울리는 찬양이. 오카리나가 그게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아주 전체를 진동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 장로님이 그러면서 이제 두 곡을 더 찬양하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제 교회 이쪽으로 왔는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이제 찬양하고 집에 갔습니다. 집에 갑니다. <laughs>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환경이 좋아진 것은 분명해요. 이제 좋아진 것은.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다. 마음이 하나님의 품에 안긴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행복을 누리고 천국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갔지만 거기에 참된 행복은 없었습니다. 장소가 행복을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그리고 생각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해 준 것인 줄 알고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뜻대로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